생명체. 이 생명체입니다. 이 생명체 엄청 귀엽네요. <laughs> 뚱뚱합니다. 이 이번 생물체는 어? 저도 모르겠네요. 눈이 세 개, 꼬리 한 개,
이건 입 같아.
형이 입 같다고 하네요. 아하하. 쭉 늘어납니다. 삼. 이 생물체도 뭔지 모르겠네요.
여기 뿌리 같은 게 있어요.
그렇네요. 자세히 보면 여기에 보이시나요? 손가락을 가르쳐 주세요.
여기 있습니다.
예? 마지막으로 사. 이거는 병아리입니까? 펭귄입니까? 무슨 새 종류죠? 오리? 저도 모르겠네요. 아는 친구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